두부 북어국 레시피. 재료 이에서 삼 인분 기준. 북어채 오십 그램 물에 오 분 정도 불린 뒤 물기 꼭 짜기. 두부 이분의 한 모 한입 크기로 깍둑 썰기. 무 사분의 한 개 나박 썰기. 대파 한 대 어슷 썰기. 다진 마늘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국간장 일 점 오 큰술. 소금 약간. 물 일곱 컵. 선택 달걀 한 개, 멸치 다시 육수. 만드는 법. 북어 볶기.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북어채와 다진 마늘을 넣어 중불에서 일 분에서 이 분 볶아요. 고소한 향이 나야 맛이 깊어집니다. 무 넣기. 무를 넣고 살짝 더 볶은 뒤 물 또는 멸치 육수를 붓고 끓입니다. 두부 넣기. 끓기 시작하면 두부를 넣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약불 또는 중불에서 끓여줍니다. 두부는 너무 오래 끓이지 않아야 부서지지 않아요. 간 맞추기. 국간장으로 기본 간을 하고 부족하면 소금으로 조절합니다. 마무리. 마지막에 대파 넣고 끓이면 완성. 원하면 달걀 풀어서 넣으면 더 부드럽고 풍성한 맛이에요. 얼큰하게 먹고 싶으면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 두부 얼큰 북어국으로 변형 가능. 북어 대신 황태채를 쓰면 더 진한 국물 맛이 납니다. 두부 얼큰 북어국 레시피. 재료 이에서 삼 인분 기준. 북어채 오십 그램 물에 불려 물기 짜기. 두부 이분의 한 모 깍둑 썰기. 무 사분의 한 개 나박 썰기. 대파 한 대 어슷 썰기. 다진 마늘 한 큰술. 고춧가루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국간장 일 점 오 큰술. 소금 약간. 물은 일곱 컵 또는 멸치 다시 육수. 만드는 법. 북어 볶기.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북어채, 다진 마늘을 중불에서 볶아주세요. 북어가 살짝 노릇해질 때까지. 고춧가루 넣기. 불을 약하게 줄이고 고춧가루를 넣어 살짝 볶아요. 타지 않게 볶아주면 향이 매콤하게 올라옵니다. 무와 물 넣기. 물을 와 물 또는 육수를 부은 뒤 끓이기. 두부 넣기. 끓기 시작하면 두부를 넣고 오 분에서 십 분간 끓여 국물의 맛이 배게 합니다. 국간장으로 기본 간을 하고 부족하면 소금으로 조절. 마지막에 대파 넣고 끓여 마무리. 더 얼큰하게 원하면 청양고추 한 개 추가. 달걀 풀기 마지막에 넣으면 맵지만 부드러운 맛. 깊은 맛은 멸치 육수나 다시마 육수 사용 시 훨씬 진해져요.